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로치 헌팅 야생에서 디그다 잡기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이게 이제 십일 연세 이상이 되면은 잘 나오거든요, 디그다가. 어, 근데 얘 빼도 되겠다. 일단 디그다 잡겠습니다. 일단 디그, 아, 앞서 이게 연세가 십일 연세 정도 되면은 그게 이제 최대입니다. 비뿌 소지시 코롱 플러스 비뿌에다가 연세 십일 이상 되면은 이제 최대로 이로치 확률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일 되면은 확정으로 사 부 이상이 뜨고요. 문제는 이제 이 연세를 얼마큼 안 끊기냐가 중요한 건데, 안 끊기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어기면 끊기고요. 일단 첫 번째, 제가 디그다를 잡는데 다른 포켓몬을 잡을 경우 연세가 끊깁니다. 제가 디그다를 잡으려 하다가 디그다가 도망친다. 연세가 끊깁니다. 제가 게임을 끈다. 연세가 끊깁니다. 한 개가 뭐였는지 까먹었어. 뭐였을까? 잠깐, 뭐였지? 아! 제가 아닌데? 아, 맞다. 디그다를 만났는데 제가 도망을 간다. 연세가 끊깁니다. 근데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십일 연세로 알고는 있거든요. 십일 연세가 최대. 사람들이 심지어 십일 연세로 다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저도 그렇게 알고는 있습니다. 이게 사람마다 말이 다 달라가지고 삼십 일, 십 일. 뭐 정, 그냥 계속 잡다 보면 솔직히 나오는 게 이로치죠. 계속 잡다 보면 나오는 게 이로치죠. 일단 이제 빼자. 얘 안, 안 써도 되, 되겠다. 바로 잡히면은. 자, 아이고, 던져버렸어. 아! 던져버렸어. 아! 잡아버렸어. 배틀 이제 거기는 세, 세 번 갔지. 아, 네 번이구나. 네 번 정도 갔지. 의정부 엔지니어. 근데 바다형의 이제 일자리나 그런 거는, 어? 어! 반짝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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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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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와! 어! 와! 와, 오늘 빨리 떴어! 칼퇴근이다! 칼퇴근이다! 와, 떴어! 와, 방심했는데. 자, 자, 일반 닥트리 이로치 백구십오 만에 잡아버렸습니다. 연속 잡기 백구십오. 자, 이제 상태를 봐야죠.
아니요, 얘는 백구십오예요. 자본수가 백구십오 마리니까 백구십오로 해야죠. 백구십사로 해야 되나? 여튼 자, 잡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 디그다죠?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뭐람? 어! 아! 아, 내가 뭘 본 거지? 아, 그래, 저장해야지. 저장. 저장하기 전에? <laughs> 그래, 이번에는 꼭 저장을 합시다. 자, 상태를 본다. 자, 일단 덜렁이야. 어, 성격 망했어. 능력치 일단, 일단 확, 확정 사부이거든요. 능력치. 아, 공격이 최악이야, 하필. 어떻게 공격 특공은 다 쓰레기냐? 자, 여튼 이렇게 디그다 잡는 데 성공을 했군요. 아, 잠깐만, 사진을 안 찍었어. 아, 아, 괜찮아. 사진 몰라. 사진 몰라. 내가 나중에, 나중에 알아서 하지 뭐. 여튼 디그다 잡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봐주신 분들 매우 매우 감사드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모두들 바이바이.